부족하면 살이 찌는 겁니다. 이건 병이에요. 절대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살을 뺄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의학을 중심으로 식품을 처방하는 의사, 메디컬 푸드 테라피의 창시자 이기호입니다. 자, 오늘은요, 굉장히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살이 찐 사람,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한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쯤부터 내가 좀 통통한 편이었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대부분 이때부터 통통하면 지금 나이가 들어서도 굉장히 좀 통통하고 심지어 뚱뚱하고 이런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중삼 때, 고일 때 갑자기 십 킬로그램이 쪘어요. 십오 킬로그램이 쪘어요. 이십 대 초반 이전에 굉장히 몸무게가 많이 나간 경험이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살이 쪘으면서 월경 주기가 왔다 갔다 한다라든지 꽤 오랫동안 무월경이었거나 수염이 좀 뽀송뽀송뽀송 나는 듯한 느낌이 있었다라든지 심한 여드름이 났었다, 이런 증상을 동반하고 있는 분들은 오늘 제 강의 꼭 듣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호르몬이 있는데 그 호르몬에서 제일 중요한 호르몬 하나만 골라봐라, 그럼 뭘까요? 당연히 성호르몬인 거죠. 종족 보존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기 때문인 거예요. 특히 여성이라면 당연히 여성 호르몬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몸에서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러면 여성 호르몬을 억지로라도 만들어야 돼요. 자, 억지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작동을 합니다. 그 호르몬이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아니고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따라서 올라가는 호르몬이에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면 내 몸에서 남성 호르몬이 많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여성 호르몬 어디서 나옵니까? 난소에서 나옵니다. 난소에서. 그렇죠? 자, 저는 남자예요. 난소가 없습니다. 저는 그럼 여성 호르몬이 나올까요? 나옵니다. 나는 난소가 없는데 어디서 여성 호르몬이 나올까요? 남자든 여자든 여성 호르몬이 지방, 팻, 뱃살, 이 지방에서도 여성 호르몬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성 호르몬이 모자르다고 느끼니까 난소를 늘릴 수는 없잖아요. 난소는 두 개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뭘 늘려야 되겠습니까? 지방을 늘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면 살이 찌는 겁니다. 이건 병이에요. 병. 절대로 본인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데 다이어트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면 여성 호르몬이 더 부족하다고 느끼죠? 그러면 더 많은 지방을 늘려서 여성 호르몬을 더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아주 심한 요요현상이 오게 됩니다. 절대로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서 어려서부터 살이 찐 여성은 다이어트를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이런 병을 가지고 있느냐? 놀라지 마십시오. 최대 십 퍼센트가 진단을 받습니다. 진단을 받은 게 십 퍼센트라는 거는 진단을 안 받은 사람까지 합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 친구들까지 포함해서 젊은 여성 두 명 아니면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이런 체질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나 많이 먹어요. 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많이 먹은 건 본인의 의지가 아니에요. 많이 먹으려고 몸에서 만들어서 지방량을 늘리고, 늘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라도 본인 의지로 절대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살을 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두 명 중에 한 명이고 세 명 중에 한 명은 이 병을 왜 저한테 처음 들을까요? 의사들은 꼭 그런 거 좋아해요. 다섯 가지 중에 세 개 이상이어야 진단, 열 가지 중에 여덟 가지이어야 진단. 이런, 이런 진단명은 저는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생각보다 여기 이 criteria엔 해당이 안 되지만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학적인 진단은 어떤 식으로 진단을 하느냐? 난소의 구멍이 뽕뽕뽕뽕뽕 뚫려 있는 게 초음파에서 보이면서 실제로 털이 숭숭숭숭 나거나 여드름이 나 있는 증상이 있고, 그러면서 무월경이거나 월경이 왔다 갔다 하는 것 중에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원래 어려서부터 체질적으로 굉장히 살이 쪘을 뿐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게 병인 줄을 모르고 사는 여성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은 살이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몸에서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방량을 늘려야 된다는 그 신호, 그 사슬을 딱 끊어줘야 됩니다. 어떻게 끊느냐? 그걸 끊을 수 있는 성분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그네슘이에요. 널려 있습니다. 그냥 검색해보세요. 마그네슘. 모르면 저한테 전화주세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두 번째 성분, 알파리포산. 이거 어디서 구하느냐? 불행히도 우리나라의 영양제나 건강식품으로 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해외 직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부터 직구로 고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치자마자 막 나오죠? 육백 밀리리터 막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에 뭘 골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꼭 필요한 걸 골라서 먹을 때는 어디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용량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경우도 많아요. 알파리포산은 어디서 사든지 똑같아요. 싸다고 무조건 좋아하지 마시고 일단 모르면 육백 밀리그램 드세요. 부작용? 약간 구역질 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틀에 한 번 드세요. 잘 모르겠다. 그럼 그냥 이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 되는 거 한번 구하셔서 하루에 하나를 드십시오. 그래서 구역질이 난다. 그럼 이틀에 한 번 드세요. 기준은 육백 밀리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식품으로 처방하는 의사 이기호였습니다. 오늘은 물만 먹어도 살찌는 병, 꼭 살 안 빠지는 분들 제 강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